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탄절에 녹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원투펀치 TMF 투머치 풋볼의 임영철 해설위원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저희 이 방송이 나갈 때쯤에 정말로 이제 리그가 절반 정도를 모두가 이제 소화한 시간이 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항상 또 원투펀치에서 들려드리는 상반기 베스트 11.
아,
네, 이 베스트 11은 항상 짤방이 남으면서 나름 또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킵니다.
그쵸. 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는 임영철 해설위원이, 그리고 스페인 라리가는 제가 지금 상반기까지의 2023-24 시즌 베스트 11을 선정해 봤는데요. 제가 집에 그 적어온 종이를 놓고 와가지고 그냥 어쨌든 그 선수는 아니까 제가 그냥 할 텐데, 임 위원님도 뭐 아무것도 오늘 적은 게 없어요?
아, <laughs> 네. 네. 저도 크게 고민 없이 뽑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도 그냥 외운 대로 하겠습니다.
근데 임 위원님하고 저하고 이 EPL 라리가 베스트 11을 한 10라운드 정도에 한번 하지 않았어요?
<laughs> 네. 아, 맞습니다. 한 번 했었죠.
예, 예.
초반에.
네, 근데 그때와 어느 정도의 이제 변화가 있는지를 한번 여러분들께서 지켜보시는 것도 가장 흥미로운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네.
임 위원님은 많이 바뀌었어요?
바뀐 부분이 코어에 있습니다. 네.
네, 그 비율은 어느 정도예요?
미드필더나 수비 쪽. 절반 가까이는 바뀐 것 같아요.
저는 절반 좀 넘게 바뀐 것 같아요.
진짜요? 그럼 진짜 대폭 바뀌신 건데.
예. 예, 남아있는 숫자가 바뀐 숫자보다 좀 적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은 임영철 해설위원의 EPL 베스트 11은 일단 포메이션은 어떻게 구성하셨죠?
저는 4-3-3으로 일단 구성을 했습니다.
네, 4-3-3.
네.
저는 이런 거 하다 보면 포백을 잘 못 채우겠어요. 위쪽의 선수들을 조금 많이 뽑아주려다 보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 나오는데, 저는 3-2-4-1.
아,
요즘은 3-2-4-1 포메이션 써도 뭐 하등 이상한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네, <laughs> 3-2-4-1로 플레이하는 팀들도 꽤 많아서 그래서 3-2-4-1 포메이션을 저는 구성을 해봤습니다.
음. 워낙 더 자연스럽죠? 네. <laughs> 네.
자, 그럼 먼저 골키퍼 한 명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임영철 해설위원의 EPL 상반기 골키퍼.
네, 리버풀의 알리송 베케르 골키퍼입니다.
네, 변화 없는 거죠?
네, 여기는 변화가 없습니다.
네.
여전히 알리송 베케르 골키퍼가 부상으로 빠진 기간이 잠깐 있었지만 그래도 경기 소화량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리그 전체에서 가장 잘하고 있는 골키퍼이면서도 기량적으로도 가장 믿을 수 있는 골키퍼가 지금은 알리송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반론을 비카리오를 들면서 하면 어떻게 합니까?
경기 영향력이 알리송이 조금 더 크다. 네, 비카리오가 선방으로 캐리했던 부분이 정말 많아서 당연히 고민이 좀 되고 있는 골키퍼 포지션이긴 하거든요.
아, 네. 게다가 비카리오 선수는 토트넘이 우리나라 팬들에게 가장 많이 보여지는 그런 팀일 수밖에 없는데, 비카리오 선수 거의 뭐 매 경기 잘하지 않습니까?
음, 네.
이거는 반론에 직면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직면해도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까?
생각이 다른 거니까요. 다만 이제 그 알리송과 비카리오의 어떤 차이가 굉장히 큰 차이는 아니라는 얘기는 하고 싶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비카리오를 꼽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알리송을 꼽을 수도 있다. 근데 요즘에 이제 골키퍼에 대한 어떤 그 요구사항이 단순히 선방 이외에도 패스나 대형 유지, 킥 뭐 이러한 부분들까지 전체적으로 영향을 주는 경우들이 많은 만큼 볼처리나 빌드업까지 조금 더 다방면의 툴을 가지고 있는 알리송이 지금 당장은 전반기의 베스트 11에 좀 먼저 떠올랐습니다.
네, 라리가 골키퍼는 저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조금 달라졌습니다.
뭐가 달라졌죠?
뭐냐면 제가 그 한 10라운드 끝나고 했을 때 라스팔마스의 알바로 바예 골키퍼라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요즘 또 들어보니까 바예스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본인이 좀 배려를 했나 보네요, 이제. <laughs> 바이어스라고 하시는 분들을.
그래서 어쨌든 근데 스펠 자체를 보면 S가 있기 때문에 사람은 똑같은데 바이에스로 바꾸겠습니다.
네. <laughs> 발음, 뭐 본인들이 그렇게 부르고 있으니까.
<laughs> 시즌 초반에 그 현지 중계나 뭐 인터뷰 이런 걸 들었을 때는 그냥 제 리스닝으로는 바이에라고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선수는 그 S를 발음 안 하나 보다 뭐 이제 그랬는데 요즘 또 들릴 때는 바이에스가 많아요, 상대적으로.
안 하구나. <laughs> <laughs>
그래서 S가 어차피 스펠링에 있기 때문에 알바로 바예스입니다.
네.
<laughs> 근데 이제 여기도 이제 경쟁자가 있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발렌시아의 마마르다슈빌리 골키퍼, 기오르기 마마르다슈빌리, 북마케도니아 주전 키퍼인 그 라요 바예카노 골키퍼인 디미트리옙스키 선수도 있어요.
잘하고 있죠. 네. 아,
예, 스톨레 디미트리옙스키 선수.
네.
또 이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나이 시몬 선수.
아, 우나이 시몬.
예, 그래서 마마르다슈빌리 선수라든가 디미트리옙스키 선수라든가 뭐 우나이 시몬 선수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알바로 바예스 골키퍼에 대한 도전은 가능한데, 바예스 선수를 여기서 굳이 지난번 선정과 바꿀 이유는 제가 딱히 찾지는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바예스 선수는 지금까지도 잘하고 있고, 라스팔마스가 탑10 안에 지금 들어있는데 실점이 레알 마드리드 다음으로 적은 팀이 라스팔마스입니다.
아, 그럼 골키퍼의 수훈 정도를 당연히 꼽을 수밖에 없죠.
네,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바예스 선수를 저는 계속 저도 밀고 가도록 하겠고요.
네.
그러면은 임영철 해설위원의 포백을 그냥 한꺼번에 쫙 듣겠습니다.
네.
포백.
왼쪽부터 출발을 하겠습니다.
네.
아스날의 가브리엘 마갈량이스. 센터백은 리버풀의 버질 판다이크. 네.
네네네네.
그리고 또 다른 센터백, 아스날의 윌리엄 살리바. <laughs> 오른쪽 풀백은 리버풀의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입니다.
<laughs> 네. 아!
네. <laughs>
뭐 불만 없고요.
네.
네. 아스날 리버풀 연합군이 여기서 또 형성됐다는 것에 대해서 아주 감개가 무량합니다.
<laughs> 네, 뭐 순위권이 1, 2위인 것에 이유들이 딱 여기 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
네.
근데 실제로 두 팀의 후방은 정말 안정적이고, 그리고 이 선수들이 다 알리송이 한두 경기 부상으로 빠진 것 빼고는 정말 다 꾸준하게 나왔습니다.
<laughs> 네. 네네네. 네, 네.
반다이크, 살리바, 마갈량이스, 아놀드, 알리송 다 마찬가지죠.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싶은데 수비에 있어서 마갈량이스와 살리바는 아마 제가 찾아본 다수의 해외 매체는 지금까지의 전반기 베스트 11으로 살리바는 꼽는 경우가 있지만 마갈량이스는 의외로 안 꼽는 경우들이 좀 있더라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리버풀 반다이크 선수를 비롯해서 리버풀에 또 넣어야 될 선수들이 있잖아요.
네.
이게 구성을 하다 보면 뭐 아깝지만 뭐 아스날에서는 하나를 버려야 된다.
아,
이제 그런 케이스가 많이 생기는데 지금 임영철 위원님은 마갈량이스 선수를 다른 풀백을 빼고 그냥 거기다 넣어버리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할 경우에는 빠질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예, 예.
왜냐면 팀 내 지분 자체가 물론 살리바가 더 어리고 그리고 볼 운반이나 패스 경합도 잘하고 뭐 수비 위치 잘 잡고 넓은 범위를 막는 것까지 다 좋지만 마갈량이스도 전 그게 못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요. 게다가 왼발 아니에요. 예, 예.
네, 그리고 또 왼발 롱패스를 굉장히 잘 뿌려주기 때문에 마갈량이스가 가지고 있는 왼발 롱패스를 통한 왼쪽의 전진을 도모하는 능력, 그리고 진첸코나 아니면 왼쪽에 뛰는 선수들이 다 대체적으로 수비가 좀 불안한 편인데 그 넓은 범위를 사실 다 커버하잖아요.
예, 예.
어쩔 때 보면 살리바보다도 좀 더 가혹한 위치에 놓여있는 선수가 마갈량이스인데도 지금까지 큰 실수 없이 실전에서 정말 꾸준하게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왼쪽 풀백 중에 마땅히 리그 베스트를 꼽기에는 어딘가 다 아쉬운 점들이 있었어요.
로버슨 선수가 없는 것도.
일단 빠졌죠.
네, 예, 예.
네, 로버슨도 그렇고 뭐 루크쇼도 올 시즌 부상 때문에 고생을 참 많이 했고 우도기가 사실 마지막까지 고민이 좀 됐거든요.
근데 우도기 선수도 뭐 안 나온 또 경기들이 꽤 있어서.
네, 그게 사실 부상이라면 좀 더 뭔가 점수 감점이 좀 더해됐겠지만 본인의 그 카드 관리가 좀 소홀해서 받게 된 카드들로 인한 징계가 좀 많았어요.
네. 예, 예. 카드는 사실 조금 더 냉혹하게 볼 필요가 있죠.
네, 왜냐면 수비수니까.
예. 부상과는 좀 또 다르게. 예.
그런 면에서 우도기나 전체적인 왼쪽 풀백의 자원들 중에 리그 베스트로 꼽기에는 왼쪽 풀백은 아직 무한 경쟁 중이다. 그리고 약간 애매한 점들이 다 있다.
그럴 바에는 마갈량이스다.
네, 마갈량이스, 살리바, 반다이크.
예.
근데 위치상 어쨌든 왼발이 마갈량이스이기 때문에 풀백으로 좀 배치를 해놓았고요. 아놀드와 반다이크는 반다이크가 다시 예전의 기량을 되찾았다. 예, 한창 때의 기량을 되찾았고 지금도 리버풀 수비에서 가장 믿음을 얻는 선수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아놀드는 공격을 너무 잘합니다. 이 선수가 가진 그 패스 능력과 천부적인 기회를 만들어내는 능력들, 그런 점들을 봤을 때 올 시즌 포로하고 사실 마지막까지 비교를 했거든요. 근데 포로도 너무 잘하지만 아놀드가 분명 육각형의 크기 자체가 좀 더 큰 부분이 있고 좀 더 올 시즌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만한 시즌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여기서 토트넘도 대단한 부분이 지금 포백과 골키퍼를 얘기했잖아요. 1등은 각 포지션에서 아닐 수 있지만 2등에 지금 다수가 있습니다. 우도기, 포로, 비카리오. 로메로와 판더벤은 경기를 좀 많이 뛰었으면 더 됐을 텐데.
그리고 네, 그러니까 경기가 좀 적어서 그렇지 판더벤 선수의 영향력도 대단했죠, 사실은.
예, 맞습니다.
예.
어쨌든 그만큼 토트넘도 각 포지션에서 다른 팀들 선수들이 조금 더 순위권도 높고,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지만 토트넘 선수들도 보면 여기에 경쟁이 충분히 가능한 자원들이 다수 있다.
거기다 비카리오. 네, 네. 네.
여기서 또 상승세의 이유를 찾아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아주 좋은 선정이신 것 같고요.
<laughs> 네.
저는 이제 3백 아닙니까?
네.
3백에 일단 정가운데는 아틀레티코의 악셀 위첼입니다.
비첼.
네, 선수가 당선이 됐고요.
백 쓰리니까 또 어울리네요. 네.
오른쪽에는 안토니오 리디거.
리디거. 네, 레알에서 잘하고 있죠.
네, 리디거 선수는 지난번 저의 선정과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3백의 한 자리는 지로나의 미겔 구티에레스 선수를 넣겠습니다.
한 명 있죠.
위첼 선수 같은 경우는 이 선수가 사실 원래 본업은 미드필더였잖아요.
네.
근데 이제 아틀레티코에 와서 유니폼을 입으면서부터 이제 센터백 역할을 많이 했는데 정말 팀이 원하는 그런 역할을 성실하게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공중볼 경합도 굉장히 잘하는 데다가, 그리고 예전에는 사실 이 위첼 선수도 카드나 조금 약간 다혈질적인 그런 문제도 조금 있었는데, 근데 아틀레티코에서는 그것도 아주 관리가 잘 되고 있어요.
네. 관리가 잘 안 됐었죠.
정말로 꾸준하게 아틀레티코의 후방을 아주 든든하게 받쳐주면서, 게다가 빌드업에 있어서 이 선수가 본업이 원래 미드필더다 보니까 빌드업에 있어서도 큰 몫을 차지하거든요.
네.
그래서 전반적인 경기 영향력에 있어서 저는 위첼 선수를 꼭 넣어주고 싶었고, 그런데 물론 이제 아깝게 빠진 선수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전진 패스만 따졌을 때는 그 지로나의 블린트 선수, 데일리 블린트 선수도 전진 패스만 봤을 때는 뭐 리그 거의 최상급 센터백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 선수를 뺀 이유는 진첸코스러워서.
아, 네. <laughs> 수비가 좀 불안해서.
네, 이 수비력만으로 따지면은 블린트 선수가 좀 못 들어갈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아틀레티코의 에르모소 선수도 또 아까 마갈량이스 선수처럼 왼터백 아닙니까?
왼발. 네.
예, 왼터백으로서 게다가 뭐 클러치 능력까지 또 좋은 기량을 발휘하기는 했는데, 저는 에르모소 선수보다는 비첼 선수 쪽을 조금 더 넣고 싶었었고요. 아, 그리고 바르셀로나의 쿤데 같은 선수도 상당히 잘했던 기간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네.
그런데 전체적인 상반기로 봤을 때는 쿤데 선수도 근자에 이르러서는 조금 약간 아닌 모습들이 좀 나왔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아깝게 빠진 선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몇 명의 후보들도 생각을 하기는 했지만 어쨌든 센터백 성향의 선수로서는 리디거 선수와 위첼 선수를 꼽았고, 또 측면 수비 중에서 아쉽게 빠지게 된 선수 몇 명을 말씀드리면, 이번에는 저는 칸셀루 선수 빠졌고요.
네. 네.
정말 아쉬운 선수 중에 하나가 다니 카르바할 선수가 빠졌습니다.
카르발.
예, 카르바할 선수 상당히 꾸준하게 오히려 다른 시즌에 비해서는 경기 수도 많이 소화한 편이면서 잘했거든요.
카르발 올 시즌 잘했죠. 네.
그런데 카르바할 선수에게도 좀 미안한 마음이고, 그리고 저 지로나의 얀 코우투라는 선수가 있어요.
아, 네.
이제 브라질 대표팀으로도 이제 유니폼을 입은 얀 코우투 선수도 상당히 좋은 능력과 아주 민첩성, 스피드, 재간을 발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아쉽게 뺐고요. 윙백 뛰는 선수들까지 하면은 사실은 아까운 선수들이 좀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틀레티코의 사무엘 리누 같은 선수.
아.
예, 정말 정말 잘했는데 요 선수도 전체적인 저의 포메이션 안에는 들어가지를 못했어요.
네. 네, 한 자리를 두고 경쟁이니까 엄청 치열하네요.
요런 선수들을 다 제끼고, 네, 지로나의 미겔 구티에레스 선수가 올 시즌 지금 현재까지의 라리가 풀백, 윙백들 중에서 가장 꾸준하게 돋보였던 것 같아요.
미겔 구티에레스. 네.
최근에 이제 지로나가 전술적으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면서 미겔 구티에레스 선수의 실력을 볼 기회도 팬들이 굉장히 요즘 좀 늘어나 있거든요.
네.
아마 그렇게 큰 불만은 없지 않으실까, 팬분들이 구티에레스 선수를 넣는 것에 대해서는.
아.
그래서 이제 풀백 내지 윙백 뛰는 선수들 중에서 딱 한 명만 선택을 해서 3백 안에 넣었거든요. 그게 저는 지로나의 미겔 구티에레스 선수다. 그러면은 임영철 해설위원의 중앙 3명의 미드필더를 듣겠습니다.
네, 일단 왼쪽부터 아스톤 빌라의 존 맥긴.
네.
네, 그리고 가운데 수비형 미드필더죠. 맨체스터 시티의 로드리.
네.
그리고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 아스날의 디클란 라이스입니다.
여기서는 맥긴 선수만 설명해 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사실 로드리와 뭐 라이스는 너무 굳건한 선수들이니까요.
네. 네.
근데 맥긴의 경우는 사실 제일 많이 고민을 한 선수가 똑같은 빌라의 더글라스 루이스와 예, 그리고 부상을 안 당했다면 토트넘의 메디슨이 들어갔을 거예요.
아, 맞아요. 예. 아, 그렇네요.
예, 왜냐면 지난번 선정했을 땐 메디슨이 들어간 자리거든요.
네.
지난번에 선정을 했던 중원 3명이 저는 로드리, 비수마, 라이스거든요.
네.
근데 비수마도 이제 뭐 부상이라든지 징계, 빠져있는 경기들 이런 것들이 좀 있었고, 당장 메디슨의 경우도 부상 때문에 빠진 경기들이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새로운 얼굴들이 들어왔는데, 그동안 아스톤 빌라의 돌풍이 저도 이렇게까지 올라올 줄은 몰랐습니다.
네.
전 그리고 존 맥긴의 영향력도 이렇게까지 올라올 줄은 몰랐어요. 왼쪽 미드필더로 이제 배치가 되고 있어서 거의 측면으로 좀 뛰고 있는데, 왼쪽 풀백에 리카디뉴가 오버래핑을 하면서 주로 안으로 좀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근데 맥긴이 거기서 보여주는 운동 능력은 하프 스페이스에 대한 침투와 공략 능력, 왼발을 활용한 슈팅이나 키 패스, 그리고 반대로의 전환까지 정말 아스톤 빌라의 공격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선수가 공격 마무리 지역에서 보여주는 센스까지 기량이 지금 정말 정점에 올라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경기 영향력이 시즌 전체적으로 정말 엄청난 활약을 꾸준히 이어가줬고, 무엇보다 그게 팀 내에서 가지고 있는 지분을 봤을 때 저는 맥긴이 지금 왼쪽 자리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 창의성과 연계는 아스톤 빌라의 공격에 있어서 꽤 많은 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맥긴, 로드리, 라이스가 임영철 해설위원님의 3미드필드를 구성을 하게 되겠고요.
네.
저는 3, 2, 4, 1이니까 아예 제가 6명을 얘기하겠습니다.
325처럼? 네.
한 방에.
아, 한 방에.
<laughs> 아예 한 방에 6명 얘기하고 나중에 3명, 1명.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게 가겠습니다.
네.
자, 아래쪽 2의 2명은 알레이시 가르시아, 지로나.
아, 지로나. 네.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 페데리코 발베르데입니다. 네.
아.
자, 발베르데 선수는 다른 레알 선수들에 비해서 뭐 공격 포인트나 이런 거는 조금 떨어질지 몰라도 발베르데가 있음에 지금 레알이 돌아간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네. 전체적인 시스템을 지탱해주는 선수다. 네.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벨링엄 선수가 뭐 정말 발군의 기량을 지금 뭐 유럽 전역을 통틀어서도 과시하고 있는 미드필더지만 벨링엄 선수가 활약하기에 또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도 발베르데고요.
네.
그리고 올 시즌 사실은 토니 크로스 선수도 지금 잘하고 있거든요.
어우.
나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꽤 안정적으로 잘해주고 있는데 크로스 선수를 위한 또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도 발베르데 선수예요.
네.
그래서 발베르데 선수는 전체적인 영향력으로 봤을 때 저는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알레이시 가르시아 선수는 지금 라리가 최고의 선수들 가운데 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그 라리가 최고의 미드필더들 가운데 한 명이 아니라 최고의 선수 <laughs> 벨링엄, 그리즈만과 더불어 언급될 수 있을 정도로 알레이시 가르시아 선수가 지금 최고의 후방 플레이메이커 미드필더로서 라리가에서 지금 적어도 올 시즌 상반기까지는 번쩍번쩍 빛나고 있어요.
최고의 선수죠. 아, 그쵸. 예. 네.
그러니까 지로나가 지금 전술적으로 매우 좋은 축구를 안정적으로 구사하고 있는 것이 이제 이 선수 덕분이고요.
네.
이 선수의 전체적인 playmaking 역할이 오늘날에 지금 지로나를 지금 만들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고 아마 지금 유럽 전역에서 알레이시 가르시아 선수를 상당히 지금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로 지금 뭐 올 시즌 지금까지 상반기 엄청난 상종가를 달리고 있는 알레이시 가르시아 선수이고, 앞에 4명은 왼쪽에는 호드리구 선수, 네, 그 옆에는 주드 벨링엄 선수, 그 옆에는 앙투안 그리즈만 선수, 마지막 오른쪽 사이드는 이냐키 윌리엄스입니다.
호드리고. 아. 아하. 이냐키 윌리엄스.
네, 아틀레틱 빌바오의 이냐키 윌리엄스 선수. 잠깐씩 설명을 곁들이자면 호드리구 선수는 초반에는 좀 안 좋았던 시간도 있어요.
네. 그쵸.
그런데 근자에 오면 올수록 특히 이제 비니시우스 선수가 또 부상으로 빠졌잖아요.
빠져 있으니까요.
그런 상황에서 호드리구 선수는 거의 그 다음부터는 매직이에요. 지금 호드리구 선수는 완전히 그 드리블 돌파나 이런 데 있어서 예전과는 다르게 완전히 물이 올랐습니다.
아.
요즘 호드리구 선수 하는 거 보면 비니시우스 선수의 장점도 이제는 상당 부분 가지고 온 것처럼. 그런데 사실 호드리구 선수가 더 어렸을 때는 원래는 드리블로도 각광을 받던 선수예요.
그렇죠. 네, 드리블러로 기대를 했었죠.
원래는.
네.
그러다가 레알 마드리드 와서는 어떻게 된 건지 이제 비니시우스에게 드리블은 완전히 눌려버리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호드리구 선수가 과거 더 어렸던 시절의 어떤 장점을 요즘 다시 찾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고, 그만큼 정말 임팩트상으로 저는 호드리구 선수에게 올 시즌은 강한 인상을 받았기 때문에 뭐 약간의 그 시즌 전체 단위에서 봤을 때 좀 기복은 있었어도 저는 호드리구 선수 넣어주고 싶고요.
네. 네.
주드 벨링엄과 앙투안 그리즈만은 설명이 필요가 없고요.
라리가 킹들입니다.
네, 그거는 로드리, 데클란 라이스와 좀 비슷하고요.
네, 비슷하죠. 네.
마지막 이냐키 윌리엄스 선수는 이 자리에는 이제 윙어가 들어가야 된다고 보면 쿠보 선수 공격 포인트는 좀 줄었어도 여전히 뭐 경기력적으로는 뭐 계속 좋은 건 사실이고, 그리고 사비뉴 선수도 그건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반기를 그냥 전체를 통으로 봤을 때는 이냐키 윌리엄스 선수가 지금은 저는 1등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어,
지금은. 여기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냐키 선수가 여태까지는 중앙 센터 포워드로 뛸 때는 사실은 이 선수도 결정력이 아쉬워 그 소리를 커리어 내내 들었던 선수거든요.
음,
그러니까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툴에 비해서는 사실은 최종 그 결정을 지어줘야 될 때 그 결정력 때문에 아쉬운 소리를 좀 많이 들었는데, 오히려 지금은 그 최전방은 구루세타 선수가 맡고 있고 양 사이드에 윌리엄스 브라더스가 서는 이 포진에서는 이냐키 선수가 오히려 부담 없이 돌파도 하고 또 구루세타 선수에게 수비가 몰렸을 때 대각선으로 침투하면서 또 골도 넣고 하면서 오히려 이전에 자신이 센터포워드로서의 부담을 짊어졌을 때보다는 오히려 좀 편안하게 지금 골을 넣으면서 또 어시스트까지 여러 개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지금 구축이 아주 잘 돼 있는데, 아마 커리어 하이 시즌이 올 시즌이 될 것 같아요.
침투도 하고, 네,
예, 그래서 개인적 폼도 그렇고 또 아틀레틱 빌바오의 지금의 공격력에 있어서 아주 뭐 주춧돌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 있어서도 이냐키 선수를 빼기는 조금 곤란할 것 같다.
음, 아,
쿠보 선수, 사비뉴 선수에게는 조금 미안하긴 한데, 근데 그 소시에다드나 그 지로나는 어떻게 보면 두 선수 말고도 또 좀 뽑을 만한 선수들이 있긴 있어요.
네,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는 쿠보 선수 말고도 제가 브라이스 멘데스 선수도 조금 고민을 했고, 그리고 지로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있으면 또 얘기가 나오겠지만 사비뉴 선수 말고도 도우비크 선수라든가 치안코우 선수, 뭐 지금 뭐 지로나는 사실은 아까 블린트 선수부터 얘기를 했지만 거의 전 포지션에 걸쳐서 잘하는 선수들이 지금 대단히 많거든요.
아, 네, 음, 네,
그래서 사비뉴 선수도 약간 이제 동료들과 조금 또 나눠 갖는다는 면, 물론 아틀레틱 빌바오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공격 4인방이 나눠 갖는 부분이 있지만 그 중에서 이냐키 선수는 상당히 지금 상반기에는 돋보이는 활약이다.
음, 음,
그리고 지금 나타나고 있는 수치만으로도 이냐키 선수 커리어에 거의 뭐 하이 시즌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싶을 정도라서 어쨌든 저의 2선은 호드리구, 벨링엄, 그리즈만, 이냐키.
네, 아,
예, 요렇게 구성이 되는 것으로서 저는 이제 딱 한 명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자, 임영철 해설위원의 3명의 공격 자원 일선 선수들을 듣겠습니다.
네, 사실 좀 가장 고민하지 않았던 자리이기도 한데요. 왼쪽 손흥민, 토트넘의 손흥민, 가운데 맨시티의 홀란, 엘링 홀란이죠.
네. 네.
그리고 오른쪽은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입니다.
득점 순위표 보는 것 같아요.
정말 딱 그렇죠. 근데 이 세 명은 순위도 높지만 실제 지금 가지고 있는 스탯, 팀 내 영향력, 리그 내에서의 파급력만 보더라도 이 세 명이 지금 공격진 중에서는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사카도 물론 참 잘하긴 했지만 올 시즌 살라의 그 스탯을 귀신같이 쌓는 능력, 그리고 실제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어떤 한 방을 봤을 때는 올 시즌 일단 살라가 지금까지는 앞서 있다.
네. 동 포지션에서 지금 현재 딱 이 상황에서 사카냐 살라냐 하면 저도 살라 선수 뽑겠습니다.
네. 지금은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뭐 당연히 이제 아스톤 빌라의 올리 워킨스와 같은 정말 잘하고 있죠, 워킨스도. 그리고 웨스트햄의 공격을 또 이끌고 있는 제로드 보엔. 아주 좋은 선수들인데, 근데 그래도 손흥민, 홀란, 살라보다는 약간의 격차가 좀 있지 않나.
네. 네.
그래서 이 일선의 선수들은 왜 뽑혔는지도 팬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것 같고, 네, 지금 당장 리그에서 내세울 수 있는 최적의 공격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럼 저의 원톱 얘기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 시즌 초기에는 레반도프스키 선수를 뽑았거든요.
아, 그렇죠.
네, 레반도프스키 선수를 뽑았는데 바꾸겠습니다.
네.
예, 지금은 누가 보더라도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뽑혀서는 좀 곤란할 것 같고요.
애매하죠.
보르하 마요랄 선수입니다.
보르하 마요랄.
헤타페. 네, 예, 이제 원톱 하나잖아요.
아하. 네.
일단 또 미안한 선수 알바로 모라타 선수.
아.
네, 뽑을 만도 한데 요번에는 다른 선수를 뽑아주고 싶었고요.
모라타 참 잘했죠. 네. <laughs> 음.
그리고 지로나의 도우비크 선수.
도빅. 네.
그러니까 도우비크 선수와 제가 지금 뽑은 선수를 끝까지 좀 저울질을 했는데 제가 지금 뽑은 선수가 도우비크 선수보다는 효율 면에서 저는 확연히 조금 우위가 있어요. 깡패 구단이라고 라리가의 상위권 팀들이 대부분 싫어하는 팀이 헤타페인데 그 헤타페가 올 시즌 지난 시즌 대비 득점력이 지금 엄청 올라와 있거든요.
싫어하죠. 네. 네. 음.
그 중심에 보르하 마요랄 선수의 결정력이 있어요.
네.
특히 이제 헤타페가 올 시즌 같은 경우는 그 튀르키예 스트라이커인 간판 선수가 원래 에네스 위날 선수거든요. 근데 에네스 위날 선수가 장기 부상 때문에 지금 올 시즌 한 경기도 못 뛰었습니다.
음.
물론 이제 메이슨 그린우드가 헤타페에 와서 제 몫을 톡톡히 하고 있어서 공격력에 상당히 또 보탬이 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어찌됐건 마무리 점을 누가 찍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보르하 마요랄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올 시즌 아까 이냐키 선수 커리어 하이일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마요랄 선수는 이미 커리어 하이인 것 같아요.
어.
정말 어린 시절의 어떤 포텐셜이 지금 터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헤타페가 아무래도 스타일상 그렇게까지 결정적인 찬스가 많은 팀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많지 않은 찬스를 이른바 그 득점 전환율이 매우 높음으로써 마요랄 선수가 다 해결을 해줘요.
음.
지금 상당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올 시즌 지금까지 저를 가장 좀 놀래키고 있는 최전방 공격수?
이 정도의 활약이라니.
네, 마요랄이. 네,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 출신 아닙니까?
출신이죠? 네.
그러니까 레알 선수, 레알 출신들은 결국 언젠가는 좀 터지긴 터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레알이 한번 찍었던 선수들은 뭐 시간 뭐 몇 년이 흐른 후에 뭐 터지고 이런 경우들이 예전에도 좀 있는데 마요랄 선수가 지금 그 케이스 아닌가. 그래서 모라타 선수도 있고 도우비크 선수도 있고 하지만 저는 마요랄 선수에게 한 표.
네. 아,
지금 헤타페가 원래 득점포가 약한 팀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지금 12골 넣고 있으면서 제가 봤을 때는 꾸준함이라든가 헤타페에서 차지하는 비중이랄지 지금 또 헤타페 순위도 8등입니다.
네.
무려.
음,
헤타페가 갖고 있는 어떤 예상치에 비해서는 지금 굉장히 좋은 성적이거든요.
음.
그래서 뭐 반칙을 많이 하네, 뭐 깡패네, 뭐 이제 그걸 떠나서 근데 반칙 수는 올 시즌에도 1등이에요.
아,
그런데 어쨌든 <laughs> 마요랄이 있음으로 인해서 올 시즌은 득점포가 강한 팀이에요, 헤타페가. 그래서 저는 그 마요랄 선수의 공헌도와 엄청나게 높은 득점 전환율을 높이 샀습니다. 그래서 보르하 마요랄을 저의 원톱으로 선정을 하면서, 그리고 곁들여서 생각해보니까 그 아까 중원 구성할 때 바르셀로나 선수들이 또 한 명도 안 나왔어요. 제가 그 초기에 뽑았을 때는 칸셀루 선수를 이제 그 아놀드 선수 올라오듯이 그 위치에까지 이제 올리고 그랬었는데, 칸셀루 선수 아까 이제 풀백 말씀드렸을 때 좀 아쉽게 빠진 선수 가운데 한 명이다라는 말씀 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프랭키 더용 선수 항상 이제 바르셀로나의 모든 꾸준 일 다 하면서 꾸준히 또 나올 때마다 좋은 플레이를 해주는 살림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더용 선수 좀 아쉽지만 아까 3, 2, 4, 1 할 때 2, 4 여기 없었잖아요.
네. 미드필더처럼. 네. 음. 프랭키 도요. 네. 그렇죠.
뭐 페드리 같은 선수는 당연히 뭐 지금은 뽑힐만 하지 않고, 그리고 사실은 바르셀로나에서 그래도 괜찮게 한 선수가 아까 이제 쿤데 선수 얘기도 했지만 뭐 쿤데, 더용, 귄도안 요 선수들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또한, 네.
그리고 칸셀루까지.
칸셀루까지.
예, 요 정도인데, 그러니까 귄도안 선수에게도 조금 미안하긴 해요. 귄도안 선수도 정말 그 바르셀로나 어려운 와중에, 그리고 연령도 작지 않은 상황에서 새로 또 이적해온 그 첫 시즌에 정말 또 꾸준히 일 많이 하면서 바르셀로나를 그래도 지탱한 선수 중에 한 명이라는 생각인데, 어쨌든 더용, 귄도안, 뭐 칸셀루, 쿤데, 레반도프스키까지 한 명도 바르셀로나 선수가 없습니다.
꽤 찼는데. 네. 음. 네. 아.
이번 저의 멤버에.
네. 바르셀로나가 좀 더 올라와야 된다는 걸 뜻하죠.
네, 그거를 이제 방증하는 거고요.
음.
임영철 의원님은 뭐 거의 다 상위권 팀 선수들로 구성이 됐어요.
근데 실제로 지금 프리미어리그가 결국은 개개인의 포지션에서는 각 상위권을 이끄는 선수들이 가장 돋보이는 활약을 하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맥긴 선수만 하더라도 뭐 상위권 팀이기 때문에.
네. 일단 이전과 다르게 승격팀이 전체적으로 좀 부진하다라는 거.
예.
그 부분이 일단 좀 가장 아쉬운 포인트고, 10위권 이내에 처해 있는 팀들이 다 확실하게 올라오는 포인트가 마련되어 있다 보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나마 이제 에버튼 선수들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지만 그런 점들을 봤을 때 이전보다 브라이튼이나 브렌트포드의 리그 내에서의 돌풍도 좀 식은 감이 있고, 물론 여전히 순위가 높다고 해도 이전 시즌들만큼의 임팩트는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상위권에 현재 표가 좀 몰리게 되는 그런 분위기가 리그 자체에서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임영철 해설위원님의 생각 그리고 저의 생각과 다른 의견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요. 또 다른 선수들로 구성된 베스트 11을 여러분들께서도 얼마든지 또 의견 제시를 해주시면 더 유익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저희는 저희의 의견을 <laughs> 고집할 이유도 없고 고집하려 들지도 않을 것이라는 점을 또 말씀을 드리면서 임영철 해설위원님과 얘기를 나눠본 올 시즌 상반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스페인 라리가의 저희가 본 베스트 11 코너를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뵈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정말 소망하는 모든 것 잘 이루어지는 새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